안녕하세요. 센터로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예전에 저랑 같이 하던 형님이 이것도 사셨네요. 그래서 어레인지 오랜만에 같이 하겠습니다. 어레인지는 같이 파티를 하고 그분과 2대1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신청하지? 그냥 이거 하면 되나? 어레인지는 2대2 신청하면 되나요? 어우, 야, 바로 잡히네. 야, 그래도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사람이 많아. 워크래프트 3가 밸런스가 안 맞아서 1대1은 밸런스가 진짜 안 맞거든요. 물론 초고수들은 다 극복을 하지만 나는 뭐 그냥 평범한 서민이니까. 근데 팀플을 하면은 밸런스 어느 정도 맞아요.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어디에 피를 바치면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아, 건물짜지 잘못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아시야, 이걸 안 만들었네. 아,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이걸 안 만들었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아이고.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야, 삽질만 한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주인님을 어디에 피를 바치면 소환이 끝났습니다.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아니, 끝났습니다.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더 필요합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밤이 손짓한다. 무슨 일이지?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반갑다. 뭐냐, 필멸자여.
금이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지? 죽음이 분노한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반갑다. 이건 네 생각인가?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지? 반갑다. 뭐냐, 필멸자여. 이건 네 생각인가? 동의한다. 뭐냐, 필멸자여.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뭐냐, 필멸자여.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연구 완료.
반갑다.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주인님을 섬깁니다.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제 운명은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뭐냐, 필멸자여. 동의한다.
안 만들어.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반갑다. 뭐냐, 필멸자여. 좋아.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무슨 일이지? 동의한다. 뭐냐, 필멸자여. 반갑다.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지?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죽어라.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반갑다. 무슨 일이지?
소환이 끝났습니다.
나는 굶주렸다. 죽어라.
좋아. 죽음이 분노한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반갑다. 도움이 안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네.
죽음이 분노한다. 무슨 일이지? 이건 네 생각인가? 난 그럴 생각이 없다.
봐요.
뭐냐, 필멸자여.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와, 씨, 게임싱 진짜 못.
무슨
옛날 잘했는데.
네 생각인가? 좋아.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이건 네 생각인가? 뭐냐, 필멸자여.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인님을 섬깁니다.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무슨 일이지? 좋아. 이건 네 생각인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냐, 필멸자여. 도움이 안다. 떠나야 한다. 뭐냐, 필멸자여.
고대의 날 인도하라.
이건 네 생각인가?
지시를 내려라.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어부미 간다. 내가 좋아하는 어부미.
내 목숨을 낼 줄리도.
반갑다.
날 인도하라.
무슨 일이지? 반갑다. 뭐냐, 필멸자여.
지시를 내려라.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날 인도하라.
소환이 끝났습니다.
무슨 일이지? 반갑다. 도움이 안다. 무슨 일이지?
연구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날 인도하라.
뭐냐, 필멸자여.
날 인도하라.
업그레이드로 승부한다.
무슨 일이지?
지시를 내려라.
반갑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뭐냐, 필멸자여.
날 인도하라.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무엇을 원하는가?
뭐냐, 필멸자여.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지시를 내려라.
무슨 일이지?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나는 내 줄님을 섬긴다.
필멸자여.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이건 네 생각인가? 뭐냐,
날 인도하라.
연구 완료.
필멸자여. 좋아.
무엇을 원하는가?
업그레이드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나는 내 줄님을 섬긴다.
뭐냐, 필멸자여.
날 인도하라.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나는 내 줄님을 섬긴다.
무슨 일이지?
날 인도하라.
반갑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지시를 내려라.
이건 네 생각인가?
나는 내 줄님을 섬긴다.
고맙다. 뭐냐, 필멸자여.
무엇을 원하는가? 네 말을 따르겠다.
반갑다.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나는 내 줄님을 섬긴다.
뭐냐, 필멸자여.
지시를 내려라.
반갑다. 이건 네 생각인가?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날 인도하라.
우린 무슨 일이지?
마을이
나는
반갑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줄님을 섬긴다.
연구 완료.
뭐냐, 필멸자.
지시를 내려라.
반갑다. 무슨 일이지?
나는 내 줄님을 섬긴다.
주인님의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무엇을 원하는가?
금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병력이
무슨
날 인도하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나는 내 줄님을 섬긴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반갑다. 나는 굶주렸다.
날 인도하라.
무슨 일이지?
무엇을 원하는가?
뭐냐, 필멸자여.
나는 내 줄님을 섬긴다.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반갑다.
지시를 내려라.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그렇게 하겠다.
뭐냐, 필멸자여.
무엇을 원하는가?
반갑다.
나는 내 줄님을 섬긴다.
뭐냐, 필멸자.
아, 잘해. 재밌네.
지시를 내려라. 나는 내 줄님을 섬긴다. 날 인도하라. 무엇을 원하는가?
네.
무엇을 원하는가? 나는 내 주님을 섬긴다. 지시를 내려라. 무엇을 원하는가? 지시를 내려라.
시시하네, 시시해.
나는 내 주님을 섬긴다. 날 인도하라.
소환이 끝났습니다.